여기는 서울대 교수회관 있는 그쪽이고 저희 오늘 발표 있어서 왔습니다. 지난번 홍제동에서는 어쨌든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결론만 딱 말씀드리면 거기도 입주를 할 수 있는데 다 붙었다가 하나를 선택하면 좋잖아요. 그런 개념으로 여기 발표를 오늘 또 왔습니다. 저는 개복치여서 발표 겁나 못하고 염소 목소리로 엄청 떠는 편인데 발표를 수십 번을 했는데도 아직도 떱니다.
지금 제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사업을 하려면 돈을 벌어야지 사업이라고 할 수 있지, 사업은 자아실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플랫폼에서 돈이 나오는 데는 꽤나 큰 긴 과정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몇 개 시작을 했습니다. 이게 필수인가 아니면 지금 제가 원래 본 사업과 공존할 수 있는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공존할 수 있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시작을 했고, 왜냐면 저희 기술력이 어쨌든 뛰어난데 그러려면 트래픽을 모아야 되고 사람들에게 아, 이만큼 우수한 사업성을 가진 그런 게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 스타트업이 이 씬에서 뭔가 주목을 받을 방법은 나에 대해서 엄청 활동적이다라는 걸 알리는 방법인데, 그 활동적인 걸 알리는 방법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이 수치입니다. 그 수치는 매출이 될 수도 있고 이용자 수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용자가 들어와서 다시 결제를 하는 부분일 수도 있고, 이 숫자가 되게 가지는 강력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돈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내 거 아무리 우수해요. 이걸 방구석에서 얘기를 해봤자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걸 수치로 좀 증명해 보이고 싶어서 사이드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. 반응, 돈, 이걸 다 완성을 해서 서비스로 오픈해봤자 다 의의가 있는 것 같아요. 당연히 과정 속에서 결과가 뚜렷하면은 그건 성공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. 그 성공의 기준에 따라오는 게 돈과 반응이겠지만. 그래서 이거를 분절로 생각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사람이 모이면 돈이 된다. 이거는 진리란 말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프로젝트 자체에 과금 요소가 없어요. 근데 우선 사람을 모을 수 있는 역량이 된다. 김새암은 그런 역량이 된다를 투자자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고, 이 무료 사이트를 쓰는데 다시 방문하는 횟수가 어느 정도 된다. 이런 수치를 볼 수 있는 되게 간단한 로직으로 만들었단 말이죠. 이게 복잡하면 제가 지금 원래 하는 사업은 되게 복잡한 사업이에요.
회원가입도 해야 되고 뭐 증빙도 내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의 니즈도 알아야 되고 상대의 니즈도 알아야 되는 조금 긴 호흡인데, 지금 제가 만든 거는 사이드 프로젝트는 그 긴 호흡이 아니기 때문에 즉각 반응이 가능하거든요. 앞선 제 본 사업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한 3년 정도 본다면 이거는 단기적으로 볼 수 있는 거고 나라는 사람을 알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저는 그 세 가지 요소가 들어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과정 속에서. 저는 사업은 유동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아집과 고집으로 안 되는 걸 계속 쥐고 있는 것보다 여기서 반응이 더 나오네? 여기서 돈이 보이네? 하면은 그쪽으로도 갈 수 있는 게 유연성이라고 생각하고, 돈적인 거, 반응, 트렌드를 볼 수 있는 게 대표자의 역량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너무 한 우물만 제가 뭐 나전칠기 장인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그 전통의 기법을 계속 따르고 그런 고집이 필요하겠죠. 근데 저는 트렌드를 쫓고 사람들의 돈을 과금을 해서 이 세상에 알맞은 이치에 필요한 니즈가 있는 곳에 매출을 내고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필수 불가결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뭔가를 시작할 때 공부든 아니면 뭐 인생이든 취업이든 사람과의 관계든 목표 설정을 하고 그 사람이 누군지 뭐 아니면 사업이 뭔지 이렇게 분석을 하고 거기에서 결핍 요소들을 찾아서 다시 잠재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요인을 찾아서 실행 계획을 세워서 결과를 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과정이 결과는 성공이 한 1%, 99%는 유의미한 실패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거기에서 제가 유의미함이라고 함은 그 실패의 이유가 명확하게 본인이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실패의 원인을 명확하게 알지 못하면 그건 시간 버린 거죠. 그거는 자기 위로밖에 안 돼요. 유의미함이 되려면 그 실패의 원인을 타석 삼아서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다른 서비스를 냈을 때 내가 그때 실패했던 거를 다시 잘해볼 수 있을까? 이런 오답 노트를 쓰는 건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실패를 했다고 해서 너무 좌절할 필요도 없고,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게 모든 프로젝트나 뭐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렸을 때 엄마 뱃속에 나왔을 때 저는 걷지 못했어요. 걷지 못하고 기었어. 기다가 한번 자빠졌는데 그 자빠진 이후에 다시는 못 걷지 않잖아요. 사람이라는 게 다시 걷고 다시 걷고 이게 삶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수많은 실패를 할 거예요. 저는 앞으로. 앞으로 수많은 실패를 할 건데 그래도 다시 걷고 또 걷고 또 걸을 겁니다. 저는 사이드 프로젝트에 대한 제 의견을 말씀드렸는데요. 다른 창업가분들은 사이드 프로젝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금 궁금해요. 그래서 댓글로 우리 같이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발표는 아주 잘 끝났고요. 발표 분위기가 너무 좋았고 모두들 빵긋빵긋 웃으면서 저에게 아주 좋은 조언과 그런 심사위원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질문이 두 개 나왔는데 그 질문이 약간 기술적으로 조금 더 공신력 있는 시험 성적을 받아라와 풀학보나 더 뾰족한 뭔가가 있었으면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유의미한 조언을 들었고, 뾰족한 타겟팅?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, 10분 남았을 때 한마디 하라고 해서 좋은 기회를 주셔서 입주기업으로 선정된다면 저는 성장할 거고 사회에 이바지하는 <laughs> 그런 스타트업 대표가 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다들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끝났습니다. 저희에게 제일 많은 이점을 줄 수 있는 캠퍼스타운에 입주를 하여서 저희의 새로운 둥지를 2026년에 찾을 수 있는 그게 넥스트 스텝입니다. 저희가 어디를 갈지 궁금해 해주세요.